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 삭형입니다. 저번에 무신사처럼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온라인 플랫폼에서 장시간 동안 일 위 하는 제품을 검증해보는 컨텐츠, 왜 일 위일까? 라는 새로운 컨텐츠를 오픈했더니 댓글 반응이 나쁘지 않았는데요. 컨텐츠에 대한 피드백까지 있었습니다. 이, 삼 위도 궁금하다는 의견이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top 쓰리 제품을 검증해보는 컨텐츠로 무지성 구매각 컨텐츠를 업그레이드해서 준비해봤는데요. 무지성 구매각 컨텐츠에서는 온라인 플랫폼에서 상위 랭크에 있는 제품을 자세히 검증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왜 top 쓰리에 있는지 이유를 분석해보고 무지성으로 랭킹만 보고 구매해도 괜찮을지 제 개인적인 견해까지 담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무지성 구매각 컨텐츠로는 후드를 준비했는데 총 이만 구백육십일 개 후드티 중에서 무신사 상위 세 개 후드티를 직접 구매해서 컨텐츠를 준비해봤으니까요. 그럼 바로 함께 보시죠. top 쓰리 제품은 토피 에센셜 후드 스웨트셔츠 melange gray 컬러예요. 토피는 깔끔한 디자인, 저렴한 가격대 포지셔닝으로 학생분들이 기본템을 저렴하게 구매할 만한 브랜드인데요. 디자인은 완전 심플한 무지 후드티예요. 납작끈에 기본 금속 팁을 사용했는데 가격 생각하면 퀄리티가 꽤 괜입니다. 원단은 일반적인 후드 맨투맨 쓰이는 프렌치 테리 원단을 사용했죠. 안쪽에서 땀 흡수를 잘할 수 있도록 루프 모양의 원단결이 특징입니다. 코튼과 폴리를 혼방한 씨브이씨 원단인데요. 씨브이씨 원단이란 수면과 비슷한 느낌을 주지만 코튼의 단점인 구김을 보완한 것을 뜻해요. heavyweight라고 한 것 치고는 밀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았습니다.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S 사이즈 착용 시 오버한 핏으로 잘 맞았고요. 어깨가 드랍 숄더로 떨어지면서 기장감은 그렇게 길지 않아서 레이어드하게 핏이 괜찮았어요. 시보리도 쫀쫀하니 잘 잡혀있고 후드도 오버핏에 맞게 큼지막하게 잘 나와서 핏감은 만족스러웠습니다. 제품의 단점을 보려면 아무래도 구매평이 낮은 순서부터 참고하시는 게 좋겠죠. 재질이 까끌까끌하고 너무 두꺼워요. 가격 따지면 괜찮아요. 아무래도 이 제품이 가격대가 막 높고 그러진 않잖아요. 터치감을 부드럽게 하려면 바이오 워싱 처리를 많이 하거나 더 좋은 퀄리티의 코튼 원사를 사용해야 하는데 이 정도면 사실 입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거든요. 가격 생각하면 오히려 괜찮은 퀄리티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사실 두께감도 사실 이 정도는 그렇게 두껍다 라고 보진 않는데요. 밑단 주머니 쪽 봉제가 조금 이상하고 시보리가 헐거워요. 제 제품은 딱히 밑단 부분에 찐빠가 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아무래도 저가 제품은 가끔씩 개체 차이로 봉제 불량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건 대부분 브랜드에서 문제 제기를 하면 무료로 교환 환불을 해줄 거예요. 보세랑 브랜드랑 차이가 나는 부분이 직접 품질을 관리하는 것이니까요. 총 구매평도 사 점 구 점이 되는 만큼 저번에 구매하고 마음에 들어서 다른 색상도 사버렸습니다. 무지 후드티 맛집이라는 후기처럼 무지 후드티에 큰돈 들이고 싶지 않다, 휘뚤마뚤 활용한 기본 후드티가 필요하다, 그러면 가성비 좋게 득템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체구가 작은 분들이 착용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거기다가 가성비까지 추구하실 분들이라면 무지성 구매가 인정! 이 위 제품은 제멋의 로그 오버핏 기모 후드 그레이인데요. 제멋도 무신사에서 항상 상위 랭크를 차지하는 브랜드로 저렴한 가격대에 캐주얼한 아이템을 잘 뽑는 브랜드죠.
이번에도 심플한 디자인의 무지 후드티인데 둥근 끈을 사용했고 금속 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왼쪽 소매 부분에는 칠이라는 숫자를 자수로 새겼는데 이건 브랜드 특유의 라벨인가봐요. 안쪽에는 기모 처리한 원단을 사용했는데요. 아무래도 에프더블유 시즌이다 보니까 보온성을 위해 기모 처리한 것 같아요. 확실히 기모가 있으면 따뜻하긴 하거든요. 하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기모라는 게 털 빠짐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별점이 낮은 구매평만 봐도 옷은 이쁜 것 같은데 재질이 안에 기모가 털이 너무 빠져서 검은 티 못 입어요. 그리고 엄청 날려서 재채기가 계속 나네요. 세탁해도 비슷할 듯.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속에 검은 티를 받쳐 입어봤더니 벗었을 때 털 빠짐은 어쩔 수 없는 단점이었습니다. 이런 기모 제품은 뒤집어서 일, 이 회 단독 세탁 후 착용을 하시거나 속에는 only 흰 티만 있는 방법도 있겠죠. 기모가 흰색이라 흰 티를 입었을 때는 티가 안 나니까요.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M 사이즈 착용 시 아까보다 좀 더 오버한 핏으로 잘 맞았고, 오늘 소개하는 제품 중 어깨가 가장 오버하게 떨어졌고 기장감도 오늘 소개한 제품 중에서는 가장 길게 느껴졌어요. 소매 부분이 벌룬 핏으로 나와서 팔 부분에도 여유가 있었고 후드는 오버핏에 맞게 큼지막하게 잘 나왔습니다. 별점이 낮은 구매평 중에 너무 커요, 저랑 스펙 비슷한 여성분은 절대 사지 마세요 라고 여성분이 남긴 걸 보면 유니섹스라기보다는 only 남성을 위한 제품으로 나왔다고 보고요. 총 구매 평점도 사 점 구 점으로 꽤나 높은 만큼 탄탄한 후드 원하는데 이게 제가 찾던 후드임. 색감도 좋고 두께감도 적당해서 너무 좋아요. 와, 안에 안감이 너무 부드럽고 따스워요. 퇴근하고 씻고 나서 이거 입으면 너무 졸림. 그레이 외에 다른 컬러도 구매해야겠습니다 라는 후기처럼 탄탄하고 보온성 있는 후드를 원하신다면 가성비 좋게 득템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마른 체형이나 통통한 체형처럼 체형 보완이 필요하신 분들은 무지성 구매각 인정하고요. 더위를 많이 타는 분들, 속에 기모 먼지가 날리는 게 싫으신 분들, 이런 분들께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마지막 대망의 일 위 제품은 예일 two-tone arch 후디 그레이 컬러예요. 예일은 미국 명문 사립대학 예일대학교의 라이센스를 수입해서 American preppy 스타일 룩을 전개하는 domestic 브랜드인데요. 심플한 디자인의 아치형 로고가 돋보이는 디자인이죠. 중앙에는 예일대학교가 설립된 천칠백일 년의 헤리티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둥근 후드끈을 썼고 아쉬운 점이라면 마감을 플라스틱으로 처리했네요. 겉에 예일 로고 부분은 와펜의 스티치 마감, 그리고 이에스티 일칠공일 부분은 자수 처리를 해줬는데 퀄리티는 상당히 괜찮다고 보이고요. 원단은 일반적인 후드 맨투맨에 쓰이는 프렌치 테리 원단을 썼고 가격대를 앞선 두 제품보다 더 받은 만큼 바이오 워싱 처리를 잘 해서 표면이 좀 더 멀끔하게 보입니다. 이러면 터치감이 좀 더 부드럽고 보풀에 강하죠. 이번에도 씨브이씨 원단으로 폴리를 혼방한 면 원단을 써서 구김이 안 가게끔 착용감을 신경 써줬고요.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S 사이즈 착용 시 조금 작게 느껴지는 걸 보니까 여자 사이즈로 기장이 살짝 짧게 나왔더라고요. 구십오 기준으로는 M 사이즈를 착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리뷰 총평을 하자면 제품 자체는 가격대만큼 퀄리티 값은 한다. 왜냐하면 후드티나 맨투맨 같은 기본 아이템들은 물량을 많이 지를수록 규모의 경제 때문에 가성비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다만 아쉬운 점은 이 후드끈의 마감 정도? 가격대가 있는 만큼 원단이랑 봉제만 신경 쓰지 말고 부자재도 니켈 팁으로 마감을 해줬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 정도가 있네요.
다만 이제부터 제 개인적인 견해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패션 아이템을 소비하는 데는 만듦새, 퀄리티라는 기준도 있지만 브랜드 이미지도 정말 중요하죠. 이 제품 실제로 제가 이, 삼 년 전 영상에서는 preppy look 추천템으로 추천도 했었던 제품이지만 지금은 너무나도 대중적인 아이템이 되면서 대표적인 클론 아이템이 되었지 않나 싶은데요. 나의 작은 예일이었을 땐 예쁘게 잘 입었는데 말이죠. 긍정적인 평가에서도 국민 아이템 예일, 다들 많이 입으시는 데는 이유가 있네요. 너무 이쁩니다. 단점은 길에서 한 번씩 만난다는 거랄까? 라고 적을 만큼 길거리에서, 지하철에서 정말 많이 보이는 아이템이에요. 아이덴티티가 확실한 로고 후드티인 만큼 무지성 구매각을 세우기 전에 대안이 정말 이거밖에 없는가? 같은 옷을 입은 사람을 마주치는 것에 대해서 부담감이 없는가? 이 두 가지는 꼭 고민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늘은 무신사 탑 쓰리 후드티에 대해서 무지성 구매가 괜찮을지 알아봤는데요. 오늘 컨텐츠도 유익하셨으면 하고요. 컨텐츠 피드백이나 평소 궁금했던 카테고리가 있으셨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